분양가 상한제로 지정된 곳의 분양 아파트는 언제나 흡족할 만한 시세 차익을 안겨주는데요. 특히나 지티엑스 A라인과 C라인이 동시에 지나가는 지역에 평당가 천사백만 원대의 착한 가격까지 가졌다면 한 번쯤 진지하게 체크해볼 만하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의 줍줍 아파트가 바로 그런 현장이며 일부 잔여 물량 한정해서 계약금 오 퍼센트 정액제로 조건 변경까지 되었는데요. 그래서 내 돈 이천만 원대 정도만 초기 투자하면 삼 년 후 입주까지는 추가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물건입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상세 분양가까지 확인할 텐데요. 결론적으로 오늘 기준 팔십사 타입 일부 세대만 선택 가능하여 관심이 생겼다면 빨리 서둘러야 한다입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어차피 금방 끝나버릴 이곳 외에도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슈퍼급 로또 줍줍 현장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브레인시티 중흥 S클래스이고 신규 개발지구인 평택 브레인시티에서는 두 번째로 공급되는 단지인데요. 신도심이 들어설 때 초기에 분양하는 현장들은 이후에 나오는 아파트들보다 항상 저렴한 가격이었다는 게 팩트이며 이곳 단지도 당연히 그런 공식이 적용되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삼십오 층 열여섯 개 동 천구백팔십 세대로 이천이십칠 년 입주 예정이고 주변에서도 보기 드문 이천 세대 매머드급 규모가 되며 전세대 오십구 타입과 팔십사 타입의 국민평형으로만 구성되어 있는데요. 참고로 평택 브레인시티는 평택시 도일동과 장원동 일원에서 약 백오십만 평의 엄청난 규모로 개발되고 있는 자족도시 개념의 복합개발 사업입니다. 초대형 산업단지와 연구, 의료와 주거시설이 함께 들어서며 몇 년 후에는 일만 칠천 세대 주거타운으로 탈바꿈하는데요. 바로 그 자리의 중심 입지이자 새롭게 들어서는 상업시설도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여기에 사 차 산업혁명의 기반이 되는 비즈니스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와 아주대병원 의료복합타운도 예정돼 있는데요. 특히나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는 이곳 중흥 S클래스 단지 바로 옆이기도 합니다. 이 말의 뜻은 실거주에도 물론 괜찮겠지만 관련 종사자들의 임대 투자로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뜻이 되는데요. 또한 인근에는 수서 평택 고속선과 수원발 케이티엑스, 그리고 지티엑스가 들어오는 지제역까지 위치해 있어 트리플 역세권의 지위도 멀지 않은 곳에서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큰 이슈는 글로벌 대표 기업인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있다는 것일 텐데요. 단지에서 불과 삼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어 당연히 직주 근접이 뛰어난 위치가 되며 바로 그런 이유로 최근 삼 년간 이곳 주변에서 청약에 나선 단지들은 모두 꾸준한 흥행 성적으로 마감되었었습니다. 삼성전자를 끼고 있는 이른바 삼세권 지역은 언제나 투자 불패로 여겨지고 있으며 정부에서도 대놓고 밀어주는 동네답게 인프라도 나날이 좋아지고 있는데요. 단지 인근의 유치원을 비롯해 초중고교 부지가 계획돼 있고 주변 학원가도 조성될 예정으로 자녀를 위한 안심 교육 환경도 좋습니다. 아울러 은행과 병원, 학교와 관공서 등 생활 편의시설이 조성되는 중심상업지구가 인접하며 홈플러스와 이마트, 씨지비, 롯데시네마 등 유통 문화시설도 가까운데요. 신규 개발되는 택지가 브레인시티라서 이곳도 역시 분양가 상한제에 묶이게 되며 상대적으로 저렴한 금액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물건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참고로 발코니 확장비도 몇백만 원 수준으로 저렴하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오늘 기준 팔십사 타입만 선택 가능하고 분양가는 사억 칠천대부터 시작인데요. 이를 평당가로 환산하면 약 천사백만 원대가 나오며 층과 타입, 그리고 방향에 따라 약간씩 차이가 있으므로 이 부분은 실제 모델하우스 방문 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의 대단지, 쾌적한 주거 환경이 가능한 신도시라는 점이 장점이나 반대로 분양가 상한제이기에 전매 제한 삼 년이 있다는 것도 확인하시고요. 물론 입주 전 분양권 전매 가능합니다. 지금 내가 경기 남부권에서 실거주할 집 한 채 찾는다면 한 번쯤 체크해 볼 만한 현장으로 여겨지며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실 경우 상담번호로 예약해 주시면 되는데요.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오늘 이곳 현장이 아니더라도 수도권에서 갑자기 발표되는 로또 무순위 줍줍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소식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